부동산 등기는 등기 권리자와 등기 의무자가 같이 진행하는 게 원칙입니다. 부동산 등기가 됨으로써 권리를 취득하는 사람을 등기 권리자라고 합니다. 반대로 부동산 등기가 됨으로써 권리를 잃어버리는 사람을 등기 의무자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매매에 의한 소유권 이전 등기를 진행 시 매수인은 부동산 소유권을 이전받게 되므로 등기 권리자가 되고, 매도인은 부동산 소유권을 이전해줘야 하므로 등기 의무자가 됩니다. 부동산 소유자는 부동산을 제공하면서 전세금이나 월세를 받습니다. 반대로 임차인은 부동산을 사용하면서 전세금이나 월세를 납부합니다. 민법에서는 이를 임대차 계약이라고 칭합니다. 임대차의 등기는 임대인이 등기 의무자가 되고 임차인이 등기 권리자가 되어 공동으로 임차 건물의 소재지를 관할하는 등기소에 신청해야 합니다. 하지만 현실에서 임대차 등기를 해주는 임대인은 존재하지 않아 주택임대차보호법에서 임차인의 권리를 보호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주택임대차보호법만으로 보증금을 돌려받는데 한계가 존재함에 따라 임차인의 권리인 임차권을 등기부에 기재할 수 있도록 임차권 등기를 허용하고 있습니다. 등기 권리자와 등기 의무자가 함께 부동산 등기를 신청하는 방법 외에 판결을 받아서 일방이 부동산 등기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판결을 받는 기간이 너무 오래 걸려 임차인의 보증금 보호와 거주권을 신속히 처리할 필요성이 대두되었습니다. 그에 따라 판결이 아닌 법원의 명령으로 임차권 등기를 해주는 게 임차권등기명령 제도입니다. 임차권 등기 명령이 필요한 조건만 맞는다고 하면 최대한 빠른 기간 안에 임차권 등기를 해주는 제도입니다. 임차권 등기 명령이 필요한 부분은 임차권 등기 명령 신청 방법 영상을 참조하시면 됩니다.